안녕하세요. 메타트랜스입니다. 최근 SNL방송에 나온 AI 로봇을 보셨나요? 예전에는 가상의 인물로 표현했다면 최근에는 실존 인물의 표정이나 말투, 목소리, 몸짓등을 학습시켜 만들어낸 가상인간입니다. 국내외에서도 실제 아나운서를 AI로 학습시켜 텍스트 원고, 즉 대사를 입력하면 특정 인물처럼 말하고 연기할 수준까지 기술이 발전했습니다. 메타트랜스 AI 인공지능 아나운서 활용처. 최근에는 CF나 유튜브 동영상에서도 접목시켜 영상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디지털화된 AI 인공지능 아나운서는 박물관이나 생산 현장, 쇼핑몰, 시각장애인에게 안내하는 역할 등 다양한 곳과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메타트랜스 AI 번역은 AI editing 플랫폼을 통해 번역 전문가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도 간단하고 신속하게 번역할 수 있는 에디터 툴을 제공합니다. 메타트랜스는 AI 번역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메타트랜스는 전문 분야의 지식인들로부터 캐주얼한 영어까지 AI 인공지능 번역 에디터로 활동할 수 있는 번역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메타트랜스 AI 번역 editing 소개. 번역 editing, 번역 editing tool 제공. 글로벌 사용자 전문 번역사들도 사용하는 AI 번역 에디터 tool을 기업, 학교, 기관, 개인도 사용할 수 있게 제공합니다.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에디터 tool입니다. AI 동시 통역. 언어지능 AI로 실시간 동시 통역 서비스이며 사람이 직접 가지 않아도 AI 동시 통역 서비스로 비대면 시대의 온라인 강의, 포럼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문서 서식 유지. 사무실 문서를 업로드하고 원래 레이아웃과 서식을 유지하십시오. 문서 간의 텍스트를 복사하여 붙여넣는 시간을 절약하세요. AI 번역 서비스. 문서 번역은 P사로, 유튜브 영상은 J사로, 웹 번역은 G사로 너무 번거롭습니다. 이제부터 한 곳에서 이 모든 서비스를 이용 가능한 AI 번역 서비스입니다. 메타트랜스 AI 번역 서비스 종류, STT 속기사 서비스, TTS 아나운서 서비스, 동영상 유튜브 번역, 웹 번역. 이상으로 메타트랜스 인공지능 번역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